찬바람이 불면서 건강관리에 부쩍 관심이 가는 요즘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목이라도 조금 칼칼하면 지난 밤사이에 감기라도 걸린 게 아닌가 걱정이 되시죠? 코로나에 걸렸던 기억을 상기하며 이리저리 목의 증상을 느껴보려고 움찔움찔하는 것 저뿐만이 아니겠죠? 따뜻한 물 많이 마시기, 잠자리 일찍 들기, 감기가 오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며 구월을 마무리해보기로 해요. 건강엔 역시 잘 먹는 게 최고라는 것도 잘 알고 계시죠? 안녕하세요. 흐뭇한 내일을 준비하는 맛집과 교육문화 정보를 제공하는 라디오 구월 이십육일 화요일 완주에서의 완벽한 한 주입니다. 오늘은 용진읍에 위치한 이름은 국수집인데 국수만 맛집이 아닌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시골집 국수인데요. 제가 이곳을 사 주 연속 주말마다 다니곤 했었지요. 국수 먹으러 삼십 분 넘게 운전해서 가야 해? 하는 마음으로 먹으러 가서는 음, 가야 해 라는 마음으로 돌아온 곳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중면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보통 잔치국수류와 같은 육수와 함께 먹는 국수는 소면을 사용하는 것이 제가 일반적으로 갔던 가게들의 국수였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국수는 그것보다 살짝 굵은 중면을 사용하는 곳입니다. 저는 철저한 식단 관리를 하는 게 아니냐는 주변의 평가를 받는데요. 하루에 한 번은 국수를 먹는 철저한 식단이라고 놀림을 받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중면 국수 식당은 담양의 국수 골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 가까이는 임실시장에 있는 국수 가게들도 중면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완주에 시골 국수집을 발견하고는 이렇게 가까운 곳에 중면 국수집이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중면의 특징은 면발이 불지 않고 쫄깃하다는 것이지요. 소면은 부드럽고 양념이 잘 배이는 것이 특징이지만 육수 온도가 높으면 먹는 동안에 불어버리는 것이 안타까운 점입니다. 혹시 조금 덜 끓이면 중면이 너무 딱딱할 수도 있는데 시골집 국수의 물국수는 적당히 잘 익혀서 나옵니다. 이곳에는 혼자 가면 너무 외롭습니다. 둘이 가서 시켜야 할 최고의 컨비네이션이 있기 때문이죠. 물국수, 시래기국수, 도토리 묵밥 이렇게 주문하면 한상 가득, 내 얼굴에도 웃음이 가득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동안 상상만으로도 저는 얼굴이 활짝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곳의 추천 포인트는 무엇이냐? 깔끔함입니다. 기본만 갖춰진 식당 내부이지만 김치가 다소곳이 놓여있는 곳을 보면 주인 사장님께서 음식에 얼마나 정성을 다하고 있는지 느껴집니다. 이제 국수 말고 다른 메뉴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래기국입니다. 시래기국은 플라스틱 그릇에 뜨거운 국이 담겨져 오는 것이 조금 아쉽지만 포슬포슬한 밥을 말아 먹으면 환경 호르몬 따위는 그냥 합계 입장에도 내가 다 견뎌내겠다는 강단이 드는 맛입니다. 아침에 만든 듯한 깔끔하고 신선한 밑반찬들이 함께 제공되는데요. 맛을 보면 사장님 감사합니다를 속으로 외치게 됩니다. 제가 시래기국이 너무 맛나서 사장님께 살짝 여쭤보니 국이 리필이 된다고 하셨어요. 먹다 보니 양이 충분해서 리필해 먹은 적은 없지만 시래기국에 반한 날이시라면 아껴 먹지 말고 동행분과 싸우지 말고 충분히 영혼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묵무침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묵무침입니다. 묵국수나 묵밥과 혼돈되시면 안 돼요. 여기는 주문 방식이 종이에 스스로 체크를 해서 주문을 합니다. 그러니 급한 마음에 대충 읽고 주문을 하면 이 맛난 묵무침을 못 먹을 수도 있다고요. 맞습니다. 저의 경험담입니다. 묵무침은 말랑말랑한 도토리묵을 상추를 기본으로 한 각종 야채와 양념으로 슥슥 비벼낸 메뉴입니다. 물국수, 시래기국에 함께 곁들여 먹으면 짭조름한 양념과 찰랑한 식감이 아작한 야채와 함께 한 끼의 식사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집에 포장해 가면 밤에 뒹굴다가 야식으로 먹어도 죄책감이 없을 건강식으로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작한 상추 대신 양념에 지치고 축 늘어진 야채들과 흥건한 물속에 빠진 도토리묵이 될 듯해서 아쉽습니다. 그래서 꼭 놓치지 말고 먹어야 할 메뉴입니다. 흐르는 시간을 잡으라는 명언처럼 여기 왔다면 지금 이 순간 제일 맛있을 도토리 묵 무침도 놓치지 말고 잡아야 하는 우리 인생의 소중한 순간이니까요. 다음은 주문 시 주의사항입니다. 이곳에서는 함부로 국수양을 많이 달라고 하면 안 됩니다. 내가 먹방 좀 찍어볼 자신이 있는 위장이 아니라면 주변을 살펴보시고 양을 가늠하시길요. 국수양이 적지 않습니다. 많이 달라고 하시면 사장님이 나에게 오늘 반했나 하고 걱정이 될 정도로 많이 주실 테니 배가 고픈 날에는 위장을 한껏 채우셔도 좋습니다.
또 이곳의 운영시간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운영을 하는데요. 세 시 반까지는 가셔야 마지막 주문이 가능합니다. 토요일에는 늦은 아점을 먹고 민기적거리다가 세 시 삼십 분 전에 부랴부랴 겨우 도착 아슬아슬할 때가 있었거든요. 물국수 가격은 오천 원, 시래기국은 육천 원, 도토리묵은 도토리 무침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총 만 칠천 원으로 만찬을 즐기시기를요. 이번에는 완주의 교육문화 정보입니다. 집수리 부캐학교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부캐라는 말을 아시나요? 엔잡러라는 말도 비슷하게 쓰이기도 합니다. N은 미지수를 나타내는 수학의 용어로 한 개 또는 그 이상이 될 수 있어서 여러 개를 뜻하는 말이고요. 영어의 잡, 즉 여러 개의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엔잡러라고 합니다. 저도 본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라디오를 하고 있으니 엔잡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라디오를 하면서 저의 캐릭터, 즉 저의 원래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역할이나 성향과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을 부캐라고 합니다. 부수적 캐릭터의 줄임말이에요. 저의 첫 라디오 방송을 듣고 엠비티아이의 T인데 엄청 F인 척 말하네 라고 친구가 놀려서 나의 성향은 푸드의 F란다 라고 저의 부캐를 정의해 주기도 했었습니다. 이 교육을 받으면 집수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자기만의 또 다른 캐릭터, 부캐의 역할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수강 대상은 내 집을 직접 꾸미고 수리하고 싶은 사람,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 나의 기술을 활용하고 싶은 사람, 뿐만 아니라 공구 사용이 처음이지만 적극적으로 익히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신청기간은 구월 십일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이고 교육기간은 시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십일일까지 매주 금요일, 토요일로 총 팔 강입니다. 아주 체계적이고 꼼꼼한 교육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교육 내용은 집수리에 필요한 단열, 조적, 배관, 가구, 창호, 용접, 전기와 같은 내용입니다. 장소는 고산에 위치한 완주군 귀농귀촌 지원센터에서 진행되며 자부담은 팔만 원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체복과 재료 실비를 포함하는 금액인데요. 보통 사설교육을 받으려고 하면 교육비와 재료비가 만만치 않다는 것을 생각할 때 하루 종일 수업에 일만 원씩의 수업료가 매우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상세 내용은 완주 소셜굿즈센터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공육삼 칠일사 사칠칠팔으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받아주실 거예요. 오늘은 완주 용진읍에 있는 시골집 국수와 집수리 부캐학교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추석 연휴로 한 주 쉬고, 아, 그 다음 주에도 또 우리에게 즐거운 휴일이 있네요. 시월 십칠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화요일 열한 시에 지금까지 흐뭇한 내일을 준비하는 맛집과 교육문화정보라디오 완주에서의 완벽한 한 주 정미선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한 주 되세요.